백두대간 인문기행 이십이 화 백두대간의 산신령편입니다. 유세차 모년 모일 우리 산악회 회원 일동은 백두대간 낙동정맥 금정산 고당봉에서 한반도의 산과 골짜기를 두루 보살피는 산신령님께 엎드려 고하나이다. 시산제 축문 들풀이를 제가 읊었습니다. 시산제는 우리나라 산악인들에게 일 년 산행을 시작하면서 산신령님께 정성을 다하여 음식을 차리고 한 해의 안전산행을 기원하며 올리는 제로서 회원들의 친목과 결속을 다지겠다는 다짐 등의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서두에 여러 번 결혼했지만 태초에 우리나라 조상을 데리고 마고성을 낳은 환공씨는 복본의 명체를 분명히 정하고 장자인 유인씨에게 천부인 단검 거울 방울을 물려주고 천산으로 들어가 돌이 되었다고 모두 여겼습니다. 돌은 즉 산의 신 산신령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때부터 우리의 산신령 사상은 자연 발상적으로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가 기원전 육천백 년 전, 지금으로부터 팔천사백 년 전이라고 신라 박제상은 말했습니다. 그러니 산은 우리의 모태며 나중에 마지막으로 의지하고 돌아갈 안식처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산에는 큰 돌, 즉 산신이 산신령이 있었고 산신령은 우리를 보호해준다고 믿었습니다. 환공씨의 장자 유인씨나 환인의 서자 환웅도 사미 태백 백두산으로 돌아가 큰 돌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도 죽으면 돌, 즉 산신이 되기를 기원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고조선 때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고인들 문화를 남기게 되었던 것이라고 필자는 생각합니다. 천재의 서자 환웅과 웅녀가 낳았다는 단건 안금도 홍익인간 제세위하로 나라를 다스리다가 천구백팔 세에 아사달산으로 들어가 산신령이 되었고, 가야의 김수로는 구지봉에서, 부여의 해모수는 하늘에서 오른거를 타고 나려와 웅심산, 곰을 숭배하는 백두산을 말합니다. 웅심산의 산신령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신라의 석탈해도 동학 토함산의 산신령이 되었다고 삼국유사에는 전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나라를 다스리던 임금은 모두 산으로 들어가 산신령이 되었고 죽어서도 백성을 보살피며 보호해준다는 생각을 갖고 있던 조상들은 북방 문화에 따라 불교가 들어오면서 산은 불보살이 머무는 불국도 사상과 접하군생하여 백두대간 풍류의 꽃을 피웠습니다. 산의 주인인 산신령을 우리는 산신, 산신령님, 산왕, 산왕대신, 산군, 산령, 산기신 등으로 불렀고, 통상 산명을 붙여 태백산 산신령, 지리산 산신령 등으로 불렀습니다. 이러한 산신령은 나라를 다스리는 통치자가 사후에 산으로 들어가 신캐가 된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면서 넓게는 국가를, 좁게는 부락을 수호하는 신으로 추대받았던 것입니다. 신라의 국토의 중요한 다섯 명산 다섯 곳에 토함산, 계룡산, 지리산, 태백산, 팔공산을 나라의 오악으로 지정했는데 이들 산 모두 나라의 중요한 군사적 요충지였기도 했습니다. 토함산의 경우 신라 사 대 이사겸이었던 석탈해가 죽어서 묻힌 곳입니다. 삼국유사에 따르면 문무대왕의 꿈에 석탈해가 나타나 내 무덤을 파서 내 뼈와 진흙을 섞어서 소상을 만들어 토함산에 모시라고 명령했고, 이후 석탈해가 동학 대신으로 모셔졌다고 합니다. 신라 말기 산신령은 나라가 멸망하는 것을 경고하기 위해서 왕의 앞에 나타나는 경우도 있었는데 사십구 대 현광왕의 앞에 남산 산신령이 나타나서 춤을 추며 지혜롭고 현명한 자들이 모두 떠나버려서 나라가 멸망할 것이다 라고 미리 경고를 했지만 산신령의 모습을 왕 말고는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리석은 현강왕은 어처구니 없게도 산신령이 추는 춤을 따라 추면서 산신령이 나타나 태평성대를 축하해 주었다고 착각하기도 했습니다. 고려 태조 왕건의 외가 오조인 호경은 부소산 송악산을 말합니다. 여자 산신령에게 장가를 들어 송악산 신령이 되었는데 몽골이 침략해 왔을 때 산의 소나무가 일제히 사람 우는 소리를 내는 바람에 몽골군이 산신령이 있는 산이다 하고 물러갔다고 합니다. 고려 둘째 임금인 혜종의 외가에서도 나주 금성 산신령, 즉 광주 무등산을 말합니다. 나는 임금의 고향 산신령으로 나라를 지킨다 해서 정령공이라고 봉해지기도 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금강산, 무양산, 백두산, 지리산, 삼각산을 오악으로 새로운 수도가 된 한양의 위치에 산신령의 작호를 내려 한양을 안위를 기원하기도 했습니다. 이때 북악 산신령을 진군백, 몽백 산신령을 몽백대왕이라는 작호를 내리기도 했습니다. 마고할미의 영향을 받은 신라 여성 산신령으로 오악 외에도 신라 삼 산이라고 해서 이십화 이십일화에서 말한 김유신이 고구려의 첩자 백석에게 속아 고구려로 납치될 뻔한 위험을 막아준 호국신이 바로 삼산신령입니다. 세 분의 산신령은 국가제사 편지에서 격이 가장 높은 대사로 모셨습니다. 삼산은 나림, 흘레, 골하라고 하는데 영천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위치는 분명하지 않으나 신라가 진한 소국이었을 때부터 존재했던 산신령이라고도 합니다. 지리산 산신령, 지리산 성모라는 이름의 여자 산신령으로 그 석상이 지금도 천왕봉 자락 천왕사에 모셔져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필자의 오랜 산벗이 직접 목격한 시산 할미 산신령의 얘기를 한번 할까 합니다. 학창시절 산벗이 지리산 백소롱 고개를 돌아서는데 아시다시피 백소롱은 천왕봉과 고당봉 중간점에 있는 고개로 굴곡이 매우 심하고 벽소한월이라 할 정도로 달빛이 푸르고 아름다운 곳입니다. 어스름 해거름 저쪽 산마루에서 웬 할머니가 함지박을 이고 과일을 팔고 있었다고 합니다. 지치기도 하고 허기를 느낀 친구는 반가워 한 걸음에 달려갔으나 새길도 없는데 함지박을 인 할머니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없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그 친구는 가끔 그때 본 백소롱 할머니를 입에 올립니다. 그 후 또 다른 산 후배도 백소롱에서 소복을 입고 한지박을 인 할머니를 해걸음에 보았다고 하니, <laughs> 지리산 노고단 산신령은 신라 박혁거세 어머니인 선도성모, 노고단의 선도성모에게 제사를 올린다는 신단이라는 뜻이고, 바로 마주보는 것에 도인 반야를 만났다는 반야봉이 있고 멀리 보이는 백소롱 고개가 있습니다. 아마 해거름이면 노고단 선도 성모가 달맞이를 나가나 봅니다. 조선의 천해록에는 북악산의 산신령이 여신으로 마주보고 있는 목멱산, 지금 남산을 말합니다. 의 신과 부부 사이로 설정되었는데, 조선의 금필이라는 선비가 북악산 여신의 제사를 지내는 자리에서 이까지 여자 귀신 따위가 뭐라고 하고는 산신령의 초상화를 찍고 제사상을 엎어버렸다가 산신령이 저주를 받아 귀양을 가게 되고 유배지에 가는 길에 죽었다고 합니다. 조선 전기에 이르러 명산은 물론 주, 군, 현 단위로 산악제를 주관하게 됩니다. 고대의 산악 숭배 신앙은 집단, 즉 국가, 부족, 마을 행태의 신앙이었으나 조선 중기 이후로는 개인과 마을 단위의 신앙으로 변모하게 됩니다. 전국의 오백여 고을에 주산이나 진산을 설정하고 정기적인 산신제를 봉행하여 자연재해로부터 백성의 안녕과 국태민안을 기원했고, 마을마다 등급이 하나 낮은 선앙신이나 솟대, 장성덕 마을신을 모시기도 했습니다.
우리의 토속문화인 산신령이 대륙 문화와 인 불교와 잘 접하 군생한 것이 사찰의 산신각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오대산입니다. 오대산은 동서남북 중앙에 각각 일만씩 오만의 보살이 상주한다는 오대 신앙은 신라가 부처님의 나라인 불국토라는 믿음에서 나왔습니다. 법기 보살인 일만 이천의 보살을 거느리고 금강산 부처님이 계시는 불법을 설한 영축산은 모두 맹산에다가 불교의 불국토 사상을 대입한 것입니다. 맹산에서 유서 깊은 사찰을 건립하기 시작한 것도 불국토 사상이 만연했던 통일 신라시대부터였습니다. 신, 산신령의 모습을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것이 산신도입니다. 그림을 보면은 산신령이 호랑이 등 위에 앉아 있는 모습을 나타내기도 하고, 산신령은 인적이 드문 깊은 산속에 근엄하게 백발노인의 행상을 하고 있으며 간혹 선녀나 동자를 데리고 다닙니다. 산신탱화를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탱화의 중심인물이 남자인 경우와 여자인 경우로 나눌 수 있는데, 여자인 경우는 대표적인 것이 속리산 천황사, 지리산 실상사, 약수암의 산신탱화와 계룡산 동학사의 산신상 등입니다. 이 경우 할머니는 트레머리에 댕기를 틀었으며 치마 저고리를 입은 인자한 모습으로 호랑이 등에 올라타거나 기대고 있습니다. 손에는 물레초를 들고 있고 우리의 토속 마교 할미에서 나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남자 산신탱화는 도교, 유교, 불교적인 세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도교적 산신탱화는 백발의 수염을 머리는 벗겨지고 긴 눈썹이 휘날리는 신신의 모습입니다. 손에는 하얀 깃털 부채나 파초선, 불로초 등을 들고 있습니다. 산신의 뒤쪽에 신선이 살고 있다는 봉래산, 영주산, 방장산을 산징을 묘사하기도 했습니다. 유교적인 산신탱화는 머리에 복건이나 유건 정장안을 쓰고 지팡이를 들고 있는 모습이 산신령입니다. 옆에는 이름을 알 수 없는 책걸이나 대나무 등의 장식물과 차를 다리는 도구가 있습니다. 불교적 산신탱화는 삭발한 스님이 법화경 등의 불경이나 단주를 들고 있고 변형된 가사를 입고 호랑이와 시봉으로 동자승이 등장합니다.